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그 거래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 아, 옆에는 김프로님 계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네, 국내 거래소, 해외 거래소 다룰 건데, 일단 국내 거래소 먼저 하고, 해외 거래소는 나중에 뭐 시간이 되면 하고, 아니면은 다른 나라로 넘길 수도 있고, 네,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좀 다룰 생각이고, 음, 일단 저한테 거래소 관련된 메일이 많이 와요.
음, 네.
네.
메일로도 많이 오고 플러스 친구 쪽으로도 많이 오고.
네, 많이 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보면은 좀 <laughs> 이게 쉽게 말하면 이제 제가 여기 막 그런 식으로 써놓는 게 있는 거예요. 그, 어, 뭐야. 그 제가 유튜브 채널에 여길로 이제 메일 주세요 라고 하면 그 메일이 계속 돌더라고요.
네.
네, 계속 돌아요.
음, 네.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게 되냐면, 그 본인 요, 아, 요거는 그냥, 아,
거래소 이름 밝혀도 괜찮은 거예요?
아니, 뭐 어차피 뭐 얘네랑 같이 안 할 건데 뭐.
음, 네.
어. <laughs> 어, 좀, 네.
<laughs>
해서, 이거 잠깐 설명드리면, 예를 들면은, 그, 거래소, 해외 거래소 같은, 아, 이거를 해외 거래소 할 때 그냥 다룰까?
어, 그냥 도입이니까 한번 얘기하고 해외거래소 할 때 더 자세히 하긴 하는 걸로 하죠.
아, 그래? 어. 해, 해외 거래소가 있으면은 그 아래에, 이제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비디? 비디라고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뭐 있어요. 근데 걔네가 이제 요율을 이제 가져오는 거야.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요율. 그 거래량, 그, 그, 자기 아래 있는 사람의 거래량의 뭐, 칠십 퍼센트. 그러면 본인은 오 퍼센트 떼어, 본인은 오 퍼센트 떼어가고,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를 또 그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요율을.
음, 네.
해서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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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한테 뭐 한 오십 퍼센트가 온다던가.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를 하게 되면 요 수수료의 한 오십 퍼센트는 제가 갖고 얘 오 퍼센트, 얘 오 퍼센트, 얘 오 퍼센트, 얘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 갖는 거예요.
다단계 아니에요?
이게 뭐, 뭐 다단계로 다단계일 수 있는데, 다단계는 사실 실제로 돈을 버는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는 게 다단계고, 이거는 실제로 그 수수료를 <laughs> 내는 거니까 다단계는 아니지.
아, 그렇죠. 네.
예, 뭐, 뭐 이런 식인데, 그래서 막 그 얘랑 본사라 얘랑 뭐 싸워가지고 막 갑자기 어 그럼 난 안 하겠다 하면서 막 다 어?
음, 네.
내 아래 그 자기랑 연결된 레퍼럴 하는 사람들 다 그만두라고 한다거나 거나 최근에 있었던 비트겟 문제가 이런 문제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그런,
예. 얘, 얘랑 얘가 싸운 것까지 모르겠는데, 얘랑 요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있는 얘랑 싸웠던가 그런 것 같아. 어, 그래서 이제 뭐 그만두라고 하는 약간 이런 식의 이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거래소랑 약간 좀 발전적인 방향으로 협업을 해보고 싶었어. 뭐 거래소 소개 영상이라던가, 안 그러면 뭐 거래소 장점 영상이라던가, 거래소 관계자 와가지고 같이 뭐 방송을 진행한다던가, 뭐 안 그러면 와가지고 뭐 본인들 자산이 이렇게 많이 있다, 뭐 충분히 안전하다 이런 걸 어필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싶었는데, 얘네는 어쨌든 수수료만 딱 오 퍼센트 받고 그냥 아래로 그냥 넘기는 거니까 그런 거 할 리가 있다 없다?
음, 네. 음, 네. 아, 그렇죠.
없다. <laughs>
그러니까 본사 측에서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닌 이상 자기는 그냥 거래량만 만들면 끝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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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있는 애들이 진짜 뭐 양, 양아치면은 양아치라고 볼 수 있는 게 본인들은 리스크 없거든요.
음, 그렇죠.
본인들은 리스크 없거든.
네.
<laughs> 그래서 리스크는 만약에 거래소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리스크는 제가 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튼 뭐 그래요. 요런, 요런 시스템입니다. 네, 요런 시스템이에요. 그런 시스템인 상태에서 이제 그 갖고 있는 메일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뿌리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게 보면은 받는 사람이 이렇게 돼 있고 숨은 참조가 이렇게 돼 있잖아. 그 이거 뭔 소리다?
음, 네.
숨은 참조로 한 몇십 명한테 단체 메일을 보낸 거다.
그렇죠.
아무튼 <laughs> 그리고 보면 코인, 코인캐치 거래소의 장점이래요. 한국어 지원, 한, 해외 거래소인데 한국어 지원한다? 이거는 곧 불법 영업이라는 소리다.
음, 그렇죠.
불법 영업이라는 소리다. 네, 그래서 이런 건 안 합니다. 네, 이런 거 말고도 뭐 많아요. 그래서 뭐 아예 대놓고 단체, 단체 메일 보내는 경우도 있고, 네, 뭐 받는 사람 참조 뭐 해가지고 대놓고 이거는 뭐 저한테 보내는 게 맞긴 맞네요. 뭐 이런 거 말고 또 뭐가 있으려나? 네. 아, 그리고 유튜브 채널 산다고도 연락 옵니다.
근데 뭐 이건 뭐 지금 중요한 건 아니에요.
네. 아무튼 뭐 그렇다는 얘기죠. 네. 뭐 이게 엄청 많아요. 이거 그리고 이제 제 메일이 돌고 돈다는 생각을 왜 하냐면, 약간 A라는 사람 있잖아요. A라는 사람이 예전에는 뭐 기억이라는 거래소 홍보하려고 연락하고, 똑같은 사람이 요번엔 니은이라는 거래소 홍보하려고 연락하고 그래요.
아, 네.
그리고 제가 요 메일이 그 요 잡으려고 뭐라고 해야 돼? 그, 그 제 유튜브 전용 메일로 따로 만든 거예요.
음, 네.
근데 요, 요거, 요 메일 말고 전엔 다른 메일 썼었거든? 그럼 그 메일은 이제 아무도 못 보는 거야. 알 수가 없는 거야.
네.
근데 거길로도 하루에 몇, 한 열 통 넘게씩 메일이 와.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저장해놨던 메일로다가 그냥.
어, 그냥 단체 메일로 그냥 계속 뿌리는 거야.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 마, 만약에 내가 답장하면, 어, 누구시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음, 네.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흥미 차원에서 말씀드렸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를 쓰세요.
그게 그나마 낫죠.
어, 이견이 있을 수 있나?
네.
이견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음.
네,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를 쓰십시오. 네. 그리고 아, 나 계정 하나 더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어떤 거?
그나마 비싸면 쓰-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꼭 국내에서만 가야 된다면.
음, 네, 있습니다. 맞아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은 업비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거래량, 그다음에 코인 종류도 많다.
음, 거래량. 사실 코인 종류는 다른 거래소들이 더 많기는 하죠.
아, 그렇네.
네.
어, 아, 너 거래량 정도로만 봐야겠네.
하고 그나마 국내 거래소들 중에서 제일 유아이 편한 게 업비트긴 하죠.
음, 유아이, 혹시 거래량, 유아이? 근데 유아이는 다른 데도 이제 다 비슷하게 만들었더라고. 다른 거래소들도.
어, 그렇죠. 많이 따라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거예요. 오래 써가지고 업비트가 편하다라고 느끼는 걸 수도 있긴 한데 그렇더라고요.
거래량이랑 수수료인 것 같아.
수수료.
어, 그래서 수수료가 지금 영 점 영오잖아. 그래서 이게 지정가, 시장가 아마 또 똑같을 거란 말이야.
음, 네.
영 점 영오고, 그 다음에 예약 지정가는 더 높아.
아, 그렇죠.
어, 영 점 일 얼마야? 영 점 일일삼인가? 아무튼 뭐 그래.
네.
해서, 어, 영 점 일삼 하면은 사실 원래 그냥 지정가, 시장가보다 예약 지정가가 더 수수료가 높다는 거는 양아치 짓이에요.
음, 그렇죠.
말도 안 돼요. 해외 거래소 다 똑같습니다. 예? 근데 업비트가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지만 그렇다 해도 영 점 일 요 정도인데 다른 거래소들은 수수료가 영 점 이오, 다른 거래소 영 점 이 이 정도예요.
음,
그래도 다른 거래소보단 저렴하다 이 얘기예요. 이벤트 하는 뭐 이벤트 무료 하는 거래소들을 좀 제외하면.
음, 그렇죠.
그래서 내 생각에는 거래량과 수수료 요 두 개만으로도 좀 충분히 쓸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해서 그냥 국내 거래소 쓰실 거면 업비트를 쓰셔라.
음, 네.
예, 요게 제 생각이에요. 아, 그럼 국내 거래소 쓸지 해외 거래소 쓸지 요게 고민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해외 거래소 얘기할 때 하도록 하고, 뭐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업비트를 쓰셔라 이거고, 그 다음에 빗썸.
네.
예, 빗썸의 장점이라고 하면 뭐지?
사실 저는 빗썸을 그냥 업비트를 고르고 나가지고 그냥 추가로 써야 된다면은, 예.
음, 하나 더 거래소 만, 하고 다루고 싶을 때.
그나마 나머지들 중에서 제일 거래량이 받쳐주는 게 빗썸이기 때문에 빗썸을 추천하는 건데,
음, 음. 빗썸도 말한 대로 거래량이 꽤 돼요. 그래서 보면은 비트코인 기준으로 거래량 보면 되는데 이게 백만 단위고 이일일구칠칠, 네, 이일일구칠칠인데 빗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이삼오사구.
네.
그래서 빗썸 그 비트코인 거래량만 따지면 빗썸이 더 높은데 제 생각엔 빗썸 거래량 약간 자전거래 좀 돌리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네, 나중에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무료 수수료했는데도 본인이 점유율 일 위가 아닌 거야. 그래서 임의로 점유율 일 위로 만들어서 기사 막 쏟아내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었는데, 관련된 기사들도 있었건 디지털 S에서 나온 관련된 기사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제 생각에는 자전거래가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본인들이 스스로 이렇게 거래량을 만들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안 그래도 뭐 빗썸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이제 수수료 무료 이벤트도 그만한다는 얘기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수수료 무료 끝났을 때 거래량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뭐 지금 거의 끝난 거 아닌가? 수수료 이벤트? 근데 빗썸은 뭐 단타를 안 쳐.
뭐,
제가 내가 단타를 뭐 하질 않아가지고.
음, 그냥 끝난다 끝난다 얘기만 있고 아직 언제부터 유료화 한다는 얘기는 안 한 것 같아요.
음.
네.
수수료는 기본 영 점 이오인데 뭐 쿠폰 적용하면 영 점 영사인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쿠폰이 기한이 있어.
아, 그렇죠.
그러면 해당 기한 동안에 쓰라, 써, 쓰라 이 얘기야. 뭔 소리냐면 그냥 해당 기간 동안에 단타 열심히 쳐라.
아, 그렇죠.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빗썸은 뭐 인터페이스는 사실 좀 업비트를 많이 따로 따라갔지. 그냥 요게 솔직히 말하면 여기 있는 얘가 요로 가면 그냥 업비트야.
아, 그렇긴 하죠.
어, 거의 똑같아 사실. 그래서 어, 빗썸을 쓰셔도 문제는 없다. 그리고 빗썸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거래량. 그래도 거래량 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어, 빗썸 같은 경우에도 이상한 코인들 진짜 많이 요 상장을 시켰기 때문에 완전 거래량 순 하위권으로 가면 거래량이 안 나오는 코인들도 있다. 근데 음,
그, 그런 코인들 이제 막 무더기로 상장시켜놨다가 무더기로 상장 폐지하고 그런 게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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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좀 보기 싫죠.
어, 그래서 근데 그래도 영은 아니다. 이걸 강조한 이유는 뒤에 나오는 거래소에서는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하루 동안 거래가 하나도 안 일어나는 코인이 있기 때문이에요.
메이저 코인도 영 나오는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는 뭐 빗썸을 쓰는 게 낫다. 그래서 업비트보다 떨어지는 거는 수수료? 수수료 정도가 별로인 거지. 그러니까 수수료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으면 수수료가 괜찮은 건데 그게 아니면 수수료가 좀 별로다.
음, 네.
그 다음에 오너 리스크가 있지.
아, 그렇죠.
음.
네, 오너리스크, 사실 국내에 오너리스크 없는 거래소가 없기는 하죠.
빗썸은 유독 심하잖아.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막 지금 뭐 아무튼 뭐 배임 횡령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엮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뭐 그런 걸로 얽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오너 리스크가 있다.
음, 뭐 사기죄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그리고 옛날부터 양아치 거래소란 이미지가 있다. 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예전에 비트코인 캐시가 막 가격이 엄청 올라갔을 때 거래소 다운된 거예요. 근데 그 다운됐을 때 팔고 싶었는데 못, 파, 못 팔았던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보상 같은 거 이제 없고 그 사람들이 소송인데 그 사람들이 이겼어.
아, 그랬죠.
어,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 해서 예전부터 좀 이미지가 안 좋은 거래소다. 근데 어쨌든 거래량 때문에 업비트 말고 써야 된다면 그, 그나마 제일 좋은 선택지일 수밖에 없다.
음, 네.
이런 거 좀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이 봐야 될 건 코인원.
코인원.
코인원은 원래 내가 오늘 최근에 들어가 보니까 지정가, 시장가, 예약가가 생겼더라.
네. 어, 많이 발전했네요.
그래서 언제 업데이트 되나 봤더니만 작년 유월 십구일 날. 아니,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장가가 이제 생겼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음, 네. 네.
네? 시장가가 이제 생겼다는 게 말이 돼요? 여기 개발자 없습니까? 네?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물론 지정가를 활용해서 시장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근데 그렇다라는 소리는 시장가를 편하게 구현할 수 있다는 소리야.
네. 음, 그렇죠.
맞잖아. 어?
그렇죠.
어. 또 개발자 없어요? 개발자들 뭐예요? 예. 그러니까 개발자 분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위에서 약간 그 중요도를 생각하지 못하는 거지. 뭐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고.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장가가 생기는, 그 전까지는 얼마나 이렇게 호구로 봤다는 소리입니까? 그렇죠? 투자해도 얼마나 이렇게 후, 호구로 봤다는 소리예요. 아무튼 그랬었다. 그리고 코인원이 원래는 메이저 코인만 상장시켜서 하는 이미지가 있었고, 본인들을 또 홍보할 때는 우리는 근본 코인만 한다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예, 그런 예, 이미지가 없어진 지 오래됐죠.
음, 네.
예, 예, 그래서 개 잡코인들 많이 상장하고 있고, 어,
그렇죠. 위믹스 얘기가 빠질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음, 그래서 일단 위믹스 조금 이따 얘기하고, 어, 그래서 개 잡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상장을 시키고 있고, 그리고 무분별한 상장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코인들이, 예, 거래량이 아예 없는 수준입니다.
네. 거래량이 아예 없다.
그러니까 빗썸은 그나마 좀 낫거든. 아까 보니까 거래량 적은 코인들 봐도 완전 처음 들어본 코인들은 아니야. 뭐 아르고, 펀딕스, 저스트, 그다음에 뭐 골렘, 뭐 에스티피, 온톨로지 뭐 이런 식으로 아예 안 들어본 코인들은 아니거든.
음, 네. 네.
아예. 근데 코인원은 진짜 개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코인들이 있다. 물론 뭐 아이콘도 있고 뭐, 뭐 이런 식으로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수수료가 영 원인 코인들 보면은 진짜 개잡 코인.
음, 네.
예, 그래서 개잡 코인을 상장하면 개잡 거래소죠. 예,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운영되고 있다. 그래서 상장하면 그때 당시에는 잠깐 거래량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게 계속 하다 보면 결국엔 제살 깎아먹기밖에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수수료도 보면 영 점 이 퍼센트, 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지정가, 시장가, 예약가도 전부 다 영 점 이 퍼센트로 동일. 그래서 어 얘네는 예약가랑 뭐 지정가랑 똑같네라고 해도 그래도 어, 업비트보다 비싼, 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업비트보다 비싸다.
그리고 원래 얘는 트레이딩뷰 지원 안 했었는데 트레이딩뷰도 지원합니다.
어,
원래는 지금 본인들 막 프로차트인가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이제 트레이딩뷰로도 이제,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위믹스 관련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위믹스를 이제 다 같이 닥사해서 이제 상폐하자고 해놓고 이제 본인들 임의대로 올린 음, 거래소죠.
선수 쳐가지고 재상장을 했죠.
그, 물론 요걸 따라서 다른 거래소들도 따라 상장하긴 했는데, 생각해보면 위믹스의 의혹 중에 풀린 건 아무것도 없거든.
네. 그렇죠.
약간 이런 거야. 이제 예전에 그 엘지 박현준인가?
아, 그래, 열심히 하자.
어. 어, 그래, 열심히 하자. 너 안 했지? 예, 안 했습니다. 어, 그래, 열심히 하자. 이런 거죠. 위믹스 너, 너네 이거 아, 이제 앞으로 안 그럴 거지? 응, 안, 안 그럴게. 그래, 열심히 하자. 요거거든요. 예, 아주 개선된 건 하나도 없으면서 다시 본인들의 욕심에 의해서 상장시켜가지고, 물론 거래량은 잘 나오고 있으니까 뭐 의도는 맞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네, 그냥 개잡거래소 취급을 받아도 할 말 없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제살 깎아먹게 하는 거죠, 이건.
음, 음. 네, 그 거래량으로 보면은 이육팔육이 해서 요거는 보면은 빗썸의 한 이십분의 일 정도 수준인데? 그러면? 그렇지 않나? 그치? 한 이십분의 일 정도 수준, 이십분의 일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 어, 엄청나게 낮은 수준.
뭐 비슷한 수준이죠.
이고, 뭐, 비, 그 뭐냐, 뭐, 비트코인, 뭐, 업비트에 비교해서는 한 팔분의 일? 막 요 정도 수준인 것 같네.
네.
해서 이 정도로 거래량이 적다. 그래서 아까 전에 거래량 영 나왔던 것도 보셨겠지만, 이게 뭐, 메이저 코인 말고는 매매하기 힘들어.
음.
그리고 나도 여기서 좀 거래를 진행했었었는데, 메이저 코인들도 좀 힘든 경우도 있어. 거래량이 안 나와서.
다른 거래소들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버리죠.
음, 음, 음. 좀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좀 사용하기 어렵다. 근데 비트 이더 정도를 사용할 거면 뭐 상관없는데, 굳이 수수료도 비싼, 예, 업비트보다 수수료도 비싸고, 뭐, 요런 거래소 굳이?
네.
예, 라는 생각이지.
뭐 업비트랑 빗썸에도 다 계정이 있는데 비트 이더를 다른 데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차라리 바이낸스를 쓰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렇지. 해서, 어, 그러면 코인원이 어떻게 하면 좀 괜찮은 거래소로 거듭날 수 있을까?
어...
나는 기본적으로 기본 수수료를 업비트 수준에 맞춰야 된다고 봐.
네. 아, 그렇죠. 일단 수수료 낮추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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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본 거래 그 수수료를 업비트 수준으로 나- 맞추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도 상당히 별로거든. 그러니까 그냥 요 사실 요거랑 똑같이 따라 한 거거든. 똑같이 따라 한 건데, 이게 사실 상, 생각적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요 호가창이 커야겠어, 요 매매하는 창이 커야겠어.
네. 매매하는 창이 더 커야 되는
커야지. 그러니까 얘, 얘도 보면은 딱 반반이잖아. 여기 얘랑 매매하는 요 칸이랑 반반이잖아.
네.
근데 요걸 요렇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를 좀 잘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한다라는 생각이고, 잡코인들 같은 경우 다 상폐하고 좀 재정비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메이저 코인들의 거래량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을 유치할 수 있도록 staking 서비스나 이런 걸 훨씬 더 잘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코인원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다면 네, 저랑 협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빗썸 잡을 수 있도록. <laughs> 네. 아무튼 뭐 욕만 하긴 했는데 뭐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시겠죠. 자, 그렇고 코빗. 네, 코빗은 거래량이 더 심각해. 그래서 아까 전에 보면 코인원이 그래도 이육팔사일 백만이었는데 요 코빗 같은 경우에는 육사일일 백만이야. 아예 단위 자체가 좀 다르지.
아, 네.
그래서 코빗 같은 경우에는 뭐 인터페이스도 사실 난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지장가, 시장가, 뭐 조건부 이런 것도 다 있긴 한데, 그리고 지금 수수료 이벤트 해가지고 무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수수료는 영 점 이오인가?
네.
영 점 이인가?
음,
코인원이랑 어쨌든 비슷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코빗 같은 경우에도 문제는 뭐냐면 거래량이 너무 낮다라는 게 문제야.
네.
음. 보면 거래량이 영인 것들.
음,
그래서 물론 코인원보단 나은 것 같아.
코인원보다.
어, 코인원처럼 그냥 진짜 그냥 진짜 무책임하게 하는 것 같진 않긴 한데, 근데 그래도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 이거지.
네.
그래서 차트 한번 보면 이런 차트 누가 매매하고 싶냐고. 어? 이런 차트 누가 매매하고 싶냐 이거야.
아,
네. 이런 거 누가 매매하고 싶냐고. 그리고 코빗은 거래량이 적어가지고 비트코인이 천 원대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감안하면 거래량이 어쨌든 코빗도 문제다. 음. 근데 코빗은 열심히 노력은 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 그러니까 수수료 영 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staking 서비스도 굉장히 잘 해놨거든.
네.
그래서 정식 구매를 자동으로 해주는 것들, 그 다음에 staking 뭐 이런 것들도 꽤나 잘 해놔서 사실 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이런 거를 잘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좀 신뢰도 있는 요 그 홍보 채널이 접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어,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 왜냐면 이게 어쨌든 메인, 그, 여, 솔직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리플, 제, 솔라나 요 정도만 제외하면 사실 갖고 있을 필요가 없긴 하거든. 그래서 이제 거래량 따, 나머지 너무 적어서. 근데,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보관해가지고 staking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좀 편의성 것들 조금 개선하고, 수수료 영 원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뭐 요런 정도로 하면은 내 생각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
음, 네. 음,
어, 그래서 지금 거래 수수료 영, 영이니까. 그래서 이런 걸로 해가지고 잘 홍보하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코인원이랑 코빗의 문제점은 거래량.
음, 네. 그렇죠.
예, 요거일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고팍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고팍스는 인터페이스가 조금 불편한 편이긴 해.
네.
내가 써보니까 조금 불편한 편인데, 얘는 이 인터페이스가 어디냐면 바이낸스에서 가져온 것 같아.
네.
바이낸스 인터페이스가 딱 이래.
아, 네.
음.
그렇죠.
어. 근데 바이낸스도 불편한 편이야, 사실.
네.
근데 이제 고팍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그 고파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지비티씨가 이제 현물 이티에프 바뀌면서 그 어쨌든 그레이스케일 돈을 벌게 됐기 때문에 좀 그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갖고 있긴 한데, 근데 이게 뭐냐면 고팍스가 이제 요 제네시스 트레이딩이라는 데에다가 이제 코인을 모아가지고 가-, 맡기는 거예요.
네. 네.
해서 그쪽에서 이제 이자를 주는 약간 그런 방식을 대행했던 건데, 쉽게 말하면 거기가 망하면서 이 돈이 묶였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바이낸스가 인수하면서 우리가 그 돈을 대주겠다라고 했는데, 바이낸스가 이제 인수해서 지분을 사는 것까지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허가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바이낸스 지분 줄여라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웃긴 게, 난 진짜 웃긴 게, 지들이 고파이 물린 사람들 돈 줄 거 아니면 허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야, 지들이 줄 거 아니면? 야, 고파이 물린 사람들 뭐가 무슨 죄야, 그 사람들이. 단순히 어, 해외 거래소가 들어오면 안 된다, 약간 이런 논리로 태클 거는 사람들은 국내 거래소 관계자들이겠지.
그렇죠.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진짜로 해야 되는 게 뭔지는 생각 안 하고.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 돈 물려 있으니까 그걸 해줘야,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해주고 있으니까 고파이도 뭐 새롭게 뭘 하기가 애매해.
네.
뭐 하면 기존에 있었던 걔네부터 처리해라.
음.
뭐 하면 걔네부터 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이 사람들도 뭐 하기가 좀 애매하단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그러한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좀 어렵지.
네.
그래, 그, 그러니까 내가 해도 좀 불안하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거래량도 좀 안 나오는 편이다. 코빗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요 거래, 거래량은?
그리고 또 고팍스가 실명 계좌 받는데도 되게 난항이 많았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도 리스크로 작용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바이낸스 우리나라로 들어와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지 국내 거래소 콧대 높은 애들 그냥 찍어 누르지.
그렇죠.
예, 경쟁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러다간 또, 예, 아무튼 그래요. 예, 그래서, 어, 고팍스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좀 있다. 예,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고팍스는 사실 좀 논외로 치고, 만약에 이 문제가 잘 해결되고, 그 다음에 뭐 바이낸스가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어쨌든 고파이 문제만 잘 해결되면 고팍스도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많다라고 생각해.
네. 네. 음, 네.
예. 그런 예전에는 제가 고팍스를 이렇게 추천도 했었었고, 네. 네. 그랬었는데, 왜냐면 저랑 같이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입하신 분들한테 만 원 주는 이벤트.
음, 네.
그러니까 만 원을 쪼갤 수 있다는 거야. 그 퍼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 오천 원 가져가면 퍼즈는 오천 원 가져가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안 가져가면 퍼즈는 만 원 가져가고. 그래서 저는 제가 안 가져가고 만 원 줄 수 있냐? 그래서 어, 된다.
네.
해서 들어온 사람들한테 다 이제 만 원씩 넣어주는, 만 원어치의 코인 뭐 넣어주는, 그 다음에 뭐 바로 팔고 출금하면 바로 출금 되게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거든.
음, 네.
근데 아무튼 뭐 좀 안타깝게 됐긴 됐는데, 그래서 고팍스는 이러한 문제 좀 있다. 그래서 고팍스는 고파이 문제 해결 안 되는 게 제일 문제. 그 다음에 코빗이랑 코인원은 거래량이 문제. 그 다음에 빗썸은 양아치인 게 문제.
네, 요런 겁니다. 네, 요런 수준으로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더 얘기할 거 있나?
사실 업비트, 업비트 단점은 뭐 그렇게 크게 얘기는 안 하긴 했잖아요.
응.
근데 결국에는 업비트가 거래량이, 거래량을 사실 독점하고 있는 구조여가지고 업비트를 쓰라고 하는 거지, 업비트도 양아치가 아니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들도 많긴 했었죠.
응. 응. 그럼 어떤 게 양아치인데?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그, 빗썸이 오너 리스크가 있었다고 했는데, 예, 이석우,
아, 그치. 두나무도 오너 리스크가 있긴 있지.
음, 그쪽도 없는 건 아니니까요.
음. 그래, 뭐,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만 말씀드리면, 하나만 고르면 업비트.
음, 네.
그 다음에, 업비트 있고 하나 더 고르자면, 빗썸. 그 다음에, 비트 이더만 내 생각 있다면, 코인원이랑 코빗도 나쁘진 않다.
음, 네.
어, 비트 이더. 그 정도는 거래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그 기타 나머지 거래소들은 이라고 물어보시면, 쓰지 마세요.
일단 최소한 실명 계좌는 받은 거래소들로 쓰는 걸로 하시고요.
예. 절대 쓰지 마세요.
네.
아시겠죠? 절대. 절대 쓰지 마세요. 예전에 다 장난치던 거래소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한테 물어보지도 마세요. 이 거래소 써도 돼요?
음,
라고 물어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국내 거래소는 이 정도로 하고 해외 거래소는 다음에 해야겠는데? 시간상?
음, 네.
네, 해서 해외 거래소는 다음번에 좀 진행하도록 하고, 그 바이낸스 가입하는 영상도 이제 지금 편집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요거랑 별개로 올려드릴 거예요. 하루에 영상 두 개씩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네.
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